아, 자, 잠깐 보세요. 잡는 거 아닙니다. 파트너 지금 오는 손을 이렇게 해서 잡고, 잡은 다음에 시작하시려고 그러는데 잡을 수 없어요. 날아오는 펀치를 잡겠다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오히려 갖다 얹습니다. 그냥 갖다 얹어요. 갖다 얹어요. 네, 새끼손가락 갖다 얹어요. 잡힙니다. 나중에. 내 손 안에 그립이 완성이 됩니다. 움직이는 과정에서. 처음부터 잡겠다 하다가 이 손이 옵니다. 그 잡겠다고 하는 그 순간에, 잡고 난 다음에, 잡고 난 다음에 뭘 하겠다는 이 순간에 이 손이 옵니다. 그러니까 저를 보셔야 돼요. 저를 보시고, 예, 이 순간에 이 손이 옵니다. 예, 그래서 잡, 잡겠다 하면 안 돼요. 어디까지나, 예, 지금 요 순간, 지금, 지금 오히려 서로 쳐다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동, 쿵 하고 딸려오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들 지금 손만 보고 있잖아요, 지금. 응. 손이 아니라 서로 바라봐야 돼요. 서로 바라보고 지금 이 손을 갖다 종용하고 있으니까 저 역시도 지금 오히려 좀 큰 원이 만들어지잖아요, 지금. 요 손을 신경 쓰니까 저 뒷손을 신경 쓰니까. 해보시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손, 이 시선이, 다 시선이 지금 여기에 지금 있잖아요. 어, 시선이 수평이 돼서 파트너가 아니라 파트너 내 뒤쪽을 봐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김진우 회원님 시선에서는 저 뒤에는 족자가 보여야 돼요. 제 뒤에는 족자가 보여야 돼요. 지금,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김진우 회원님 뒤에는 저 포스터가 보여야 돼요. 김진우 회원님한테만 집중하고 있으면 터널 비전이 생겨서 딴 거 안 봐요. 이게 안 보여요. 멀리 봐야 돼요. 멀리. 그렇게 해서, 그렇죠. 지금 이렇게 되니까 움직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 왜? 김진우 회원님도 내, 이게 나머지 부분이 신경 쓰이죠. 예, 가봤어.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야를 넓게 두고 있으니까 지금 이게 됩니다.